안녕하세요, 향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육 급에서 자연 환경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관련된, 자, 자연에는 뭐가 있나요? 큰, 어, 이거 많이 봤는데요? 그죠? 대자랑 비슷하지만 얘는 클 태입니다. 크다라는 클 태자입니다. 태. 자, 그리고 뭔가 모양들이 비슷비슷해서 나중에 이제 헷갈려져요. 그래서 기본 부수를 갖고 이해를 하셔서 외우시면 줍니다. 자, 얘는 크다는 뜻인 거니까 이 대자가 붙을 거고요. 그죠? 볕이라는 건 햇빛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내려오는 거, 햇빛 내려오는 거, 그죠? 그 볕. 이게 볕 양자입니다. 어? 볕, 이제 볕 양자, 이게 햇빛을 뜻하는 거니까 태양. 우리 아시죠? 하늘에 떠 있는 태양. 그죠? 태양이 많이 뜨면 어떻게 해요? 날씨가 온화하죠? 따뜻하죠? 온자. 그죠? 뒤, 온자, 따뜻할 온자. 온자, 화기로울 화자. 그러니까 서로 좋다라는 거예요. 뜻이 좋고, 우리 내와의 마음과 생각이 같아서 내가 더 기분이 좋다. 이런 걸 화기롭다라는 거거든요. 화기로울 화자. 사람이 어떤 사람이 따뜻하고 나랑 잘 맞는 사람, 한 사람 있잖아요. 온화한 사람이다 라는 사람 있죠. 굉장히 부드러운 사람을 얘기할 때. 그 다음에 따뜻하면 또 태양이 비치면 또 어때요? 바람도 불 때가 있겠죠. 바람 풍자. 그래서 바람 시시 바람 부는 거. 제가 말씀 안 드리면 자체가 부스예요. 여기는 오, 딱 봐든지 이런 거가 이제 부스가 보인다라는 거. 자, 방향이 가는 방향을 얘기하는 걸 때 있잖아요. 방향을, 방향이 어디로 가요? 할 때 향할 향자입니다. 향하라는 거, 향하다는 거, 방향을 어디로 간다라는 거, 향한다는, 이쪽으로 간다라는 뜻 할 때 풍향. 그래서 풍향이 어디예요? 이라고 할 때 얘기했죠. 음. 요거는 아내가 요겁니다. 부스. 음. 그죠? 태양, 온화, 풍향. 또 우리 이거 빼면 이거 배웠죠? 그죠? 푸를 청이었어요. 같은 청입니다. 얘도 청은 청인데 막 물이 꽤 맑게 보여요. 물이 파랗게 파란 건 뭐예요? 맑다, 맑잖아요. 그죠? 맑을 청입니다. 물이 파란색이다. 맑을 청이다. 그 부스는 항상 물이 있는 애들은 물이 부스라는 거. 그리고 해가 뜨고 달이 뜨고 어머 주변이 어떻게 됩니까? 밝잖아요. 그죠? 밝을 명자다. 그러면은 해가 더, 더 밝겠죠? 그래서 청명한 날씨다. 그러니까 하늘이 보면 맑고 아주 밝은 날 있잖아요. 하늘이 유난히 구름도 깨끗하고 아주 햇빛도 잘 들고 할 때 청명한 날씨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죠? 그냥 날씨가 좋아요 다 털어지만 그 구체적으로 설명할 때 조금 청명하다 다 날씨가 설명하는 게 다릅니다. 자, 우리 겨울에는 뭐가 많이 오나요? 한국에는 눈 설자, 눈이 많이 옵니다. 설. 자, 얘는 또 어차피 눈도 물하고 관련된 거잖아요. 빗방울 떨어져서 얼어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눈설. 눈이 많이 내리는 밤이 어때요? 멋있다 그러잖아요. 자, 이거는 몇 가지 있어요. 밤야자. 그래서 설야. 설야 할 때 얘 부스는 요 저녁 석자 있었죠? 저녁 석자 이게 부스입니다. 요거가 빠진. 그죠? 조금 비슷비슷한 것도 많이 본 것 같은데 또 나오고, 그죠? 근데 다르게 하면 달라지고 뜻이. 밭을 일구어서 나무가 해서 거기 열, 나무가 열리잖아요. 사과 같은 것도 열리면 그걸 다 열매니까 열매 과자입니다. 뭔가 열리는 애들. 과수. 보면 나, 열매가 열리는 나무는 뭐예요? 나무 숫자인데 자, 나무가 중요가 되겠죠. 그래서 열매가 열리는 나무들 과수라고 해요. 그냥 꽃만 피는 나무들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그냥 과수가 아니라 그냥 나무인 거고, 얘는 열매가 열려야 된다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것도 보셔야 됩니다. 과수.
우리 요거 많이 헷갈립니다. 이제 아까 쓴 글서자하고 비슷한데 이거는 낮을 뜻하는 낮 주자입니다. 어머, 그럼 아까 밤도 배웠는데 우리 밤 야자를 써다 보면 밤 야자냐 주야. 우리 주간 아르바이트, 야간 아르바이트, 주야, 밤, 주야, 밤낮으로 일한다. 주야로 일을 한다. 아주 일을 할 수 있죠. 밤, 낮 주자, 밤야니까 밤, 낮, 밤낮으로 일한다. 밤야자, 낮주자, 글서자랑 비슷합니다. 잘 봤죠? 이거는 낮이에요. 모양이 그냥 똥똥하게 보이긴 하지만 나, 해가 뜨는 거니까 해일자를 써야겠죠? 오, 해, 오, 아이고, 됐나요? 뭐가 보이는 거. 드러날 현, 현자. 현자에 대해서는 이게 좀 많은데 아직 안 배운 게 많아서 뭐 현재, 현실이 어쨌다 이런 거 할 때 이제 계속 구슬 오기네요. 음. 이건 본다라는 거예요. 드러난다라는 거. 이건 볼견자입니다. 나중에 나올 때도 설명드릴게요. 오, 아침에 해가 뜨면 어떻게 되나요? 아침에 일어나죠. 해가 아침 조자. 달이 없어지는죠? 음, 조자. 아침 조자. 자, 아침에 먹는 밥이 뭐예요? 조식. 우리 식자 배웠죠? 먹을 식자? 조식. 그죠? 우리 여행 가면 조식을 먹어, 드실래요? 안 드실래요? 하고 물어본 거 많잖아요. 조식. 음. 밤에 먹으면 야식. 되겠죠? 음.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 하늘에 떠있는 큰 빛이 나는 애 뭐라고 했나요? 태양. 그죠? 태양이 많이 비치면 날씨가 어떻게 돼요? 온화하다, 따뜻하다. 음. 또 따뜻한 날도 바람이 조금 살랑살랑 불어주면 시원하겠죠? 바람이 향하는 방향은 어떻게 되냐? 풍향. 저 날씨가 아주 맑고 밝습니다. 청명한 날씨다. 이런 날이 좋겠죠. 예전에는 많았는데 점점 미세먼지 때문에 많이 줄어들고 있네요.
그 다음에 겨울밤에 내리는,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내립니다. 눈설자, 겨울 눈, 눈이 많이 내리는 밤은 밤야자, 서랴다. 서랴의 밤. 아니면 영화 제목 같은 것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열매가 열리는 나무는 어떻게 된다? 뭐라고 부른다? 과수라고 한다. 나무가 열, 열매가 열리지 않는 거는 과수라고 안 해요. 그리고 우리 글서자랑 비슷하다고 했죠? 이거에서 잘 쓰셔야 됩니다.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낮주자입니다. 그죠? 낮주자. 자, 그럼 추야, 낮하고 반하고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주야. 여기다가 또 봐요. 나타난다라는 뜻이 있는 거. 이거는 우리가 많이 앞으로 많이 보일 겁니다. 현자인데 여기는 현실도 되고 지금 얘기하고 지금 있는 거 현재라는 뜻도 되고 할 때 많이 쓴다라는 거. 이 단어는 뒤에서 배워서 또 써, 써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자. 아침 조자 했었죠? 조. 그래서 아까 또 뭐 했어요? 식자 하나 붙이면 조식, 야식. 그죠? 아침에 먹어요? 저녁에, 밤에 먹어요. 같은 단어까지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많이 써보시고 말해보시고 안 보고도 써보시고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세요.